아무튼 특전사는 끝났다! 라는 주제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바로 뭐냐? 특수전학교는 과연 무엇인가? 특수전학교. 여러분들 생각하는 특수전학교는 어떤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특수전학교라고 생각을 하면은 특전부사관을 길러내는 곳, 그리고 이렇게 공수훈련 뛰는 곳 라고 아주 간편하게 생각을 하시죠. 하지만 이 특수전 학교는 우리 특전사의 특수전 교육을 길러내서 우리 인원들이 특수전 작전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하는 곳이 가장 큰 역할입니다. 여기는 공수학교가 아니에요. 여기는 낙하산 학교가 아닙니다. 공수훈련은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인 거고, 공수훈련을 제외하고 특수전 작전을 할 수 있는 인원들을 길러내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가장 큰 목표인데 어느 순간 이 특수전 학교가 그냥 공수만 따는 공수학교가 돼버렸다. 공수학교, 아무런 교육을 하지 않는 그러한 곳이 돼버렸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이 특수전 교육을 하는 곳이 누구나 수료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뀌려고 하고 있다. 불과 이 특수전 학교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 영상을 보시면은 그 특전사에 전역한 친구들이 나와서 지금 특전사가 다시 좀 좋아졌다. 무슨 뜻이냐? 특수전 학교에 있는 교관들하고 이제 처장님이 모두 다 손발 걷어가면서 특전사 특교단이 지금 다시 제대로 된 특교단이 되기 위해서 모든 인원들이 지금 힘을 쏟고 있다. 정말 특교단은 많이 발전했다. 특교단이 사실상 특전사를 살려내고 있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실제로 제가 그 교관님들이나 그쪽에 조사를 한번 해보니 특전사가 과거에처럼 대충 했다 치고 그냥 수료했다 치고 그냥 특수전 교육 와서 놀다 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철저하게 퇴교를 시키고 준비가 되지 않는 곳은 다시 돌아가서 다시 준비해서 들어와. 아무나 여기 아무나 수료할 수 있는 곳이 아니야 라는 자부심을 이뤄낼 수 있는 특수전 교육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떠한 훈련을 하게 됐느냐? 하사들이 특수전 교육을 와서 하사들이 교육을 받고 야전 특전부대로 돌아가죠. 근데 돌아가니 어떻게 됐느냐? 자대에 있던 선임관, 상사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이 실전과 같은 훈련을 배워온 막 수료한 하사들이 나보다 많이 알고 또 의지도 있고 눈이 막 애들이 불타오르는 걸 보면서 아, 정말 교육이 중요하구나. 이 특전사의 교육이 발전이 되고 발달이 되고 하니 이 교육을 받고 온 하사들이 이 트레이닝이 잘 되어 있는 걸 보면서 특전사에 숨어있던 그런 피가 끓기 시작한 겁니다. 상사들이나 그 좀 매너리즘에 빠졌던 선배들이 야, 특수전학교에서 이런 교육을 한다고? 다시 불이 타면서 또 거기 왔던 이 대위 팀장들도 사실 지금 우리 특전사의 또 가장 큰 문제, 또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특전사가 아무나 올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교육열이 불탔어요. 불타고 이제 상사들도 다시 교육을 받고 싶다. 상사들도 특전사 특수전 교육을 신식 교리를 배우고 싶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걸 다시 한번 해보자라고 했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바로 사람이 바뀌었죠. 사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누가 망쳐? 알량한 계급장을 달고 온 중대령들이 이렇게 또 다시 특전사가 붐이 일어나는 느낌으로 특수전 교육이 누구나 수료할 수 있는 훈련이 아니라 제대로 된 교육 훈련을 만들어냈고 거기서 만드는 그 교관들도 정말 자부심을 만들어내서 우리 후배들, 우리 특수전 병력이 되는 우리 하사들에게도 그 소위 중위들한테도 그렇게 교육을 해주게끔 정말 의지가 불타게 교육을 만들었는데 또다시 시간이 흘러 우리 군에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바로 보직 이동이 발생합니다. 보직 이동 또는 전역을 하게 되면서 교관들이 이동하게 되고 처장님이 이동하게 되고 중대령들이 이동하게 되면서 다시 도르마무, 다시 골프단이 되었다는 거죠. 바로 특수전 골프팀만 잡는 그러한 일들이 또다시 도르마무 된 겁니다. 누가 특전사를 망쳤는가? 알량한 계급장을 믿고 온 그냥 또 중대령들이 다시 또 도르마무 시켜놓고 다시 또 대충 교육해서 대충 교육해도 특수전 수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교리를 다시 또 만들어낸 거죠. 자, 그랬는데 지금 사령관님이 또 이걸 알고 있답니다. 사령관님이 이야기를 알고 있어서 다시 좀 한번 해봐라, 다시 좀 부활시켜봐라 라고 하지만 결국 이미 망가진, 이미 다른 부서장들, 뭐 중대령들이 와가지고 야 그런 거 못하러 해, 그런 거 못하러 그렇게 해, 야, 대충 해도 돼 라고 도르마무 시켜놓고 다 없애버리니 이제 와서 돌리려고 하니 이제 교관들도 아니 다 박살낼 때 언제 이제 와서 또 다시 살려놓으라고 하면서 지금 특수전학교가 개판이 다시 됐다, 다시 돌아왔다 라는 지금 상황입니다. 자, 지휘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꼭 그렇게 교육을 해야 돼? 대충 해도 부대 가면 다 할 줄 알아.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퇴교시키지 말고 빨리빨리 수료해서 야전으로 보내. 지금 사람 없다고 난린데. 그렇게 오랫동안 잡아있지 말고 그 탈락한 애들 그렇게 야, 그 특급 안 된다고 돌려보내면 어떡하나? 어? 그냥 어떻게든 수료해서 보내서 야전부대 잘 돌아가게 해야지. 지금 이렇게 다시 돌아가면서 일단 교관들이 자부심이 떨어지는 거죠. 나는 특수전 교관으로서 정말 제대로 된 훈련들을 만들어서 우리 후배들을 길러내서 대한민국 특수전을 발전할 수 있는 나는 교관이다라는 자부심을 갖고 다들 열심히 해왔고, 그렇게 몇몇 인원들이 똘똘 뭉쳐서 그 모 대령, 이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 대령의 필두 아래 그 대령이 책임을 져주고 그 대령이 왈가왈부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해서 똘똘 뭉쳐서 해왔는데 또 중간에 실무자가 바뀌고 또 중간에 그런 결심할 수 있는 지휘관들이 바뀌면서 결국 다시 도르마무 되면서 의지를 갖고 있던 교관들이 다시 의지를 잃고 다들 전역 지원서를 내고 다 떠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은 특수전학교는 지금 개박살이 났고 모두 다 지금 비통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라는 것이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에 있던 목소리 교관님들이 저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셨느냐. 제발 딱 하나만 된다. 특수전학교가 돌아가는 방법은 딱 하나다. 그냥 교관들에게 냅둬라. 교관들을 믿고 교관들 너네가 뭐가 준비돼야 되고 뭐가 후배들한테 교육을 해야 되는지 믿고 기다리고 그들이 할 수 있게끔 내비둬라. 그냥 내비두고 책임만 져라. 하지만 본인들이 책임을 지기 싫으니까 자꾸 통제하고 자꾸 억압하는 거죠. 자꾸 괴롭히고 결국 책임지는 지휘관들은 부하들을 믿고 교관들을 믿고 너희들이 한번 해봐라. 너희들이 주인이다. 너희들이 특전사 교범이다. 너네가 알아서 한번 해봐라. 내가 믿고 책임져 줄게.
라고 했던 처장은 이미 전역을 해버렸고, 다음 사람은 어떻게든 통제하려고 어떻게든 나를 거쳐가야 되고, 그런 알량한 자존심, 알량한 계급장을 내밀면서 까불고 있으니 특수전 교육이 개 박살이 나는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과연 특수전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이 있는가? 아니다. 영관장교들 보병에서 굴러먹다가 어디 참모하고 작전 참모하고 특전사 와서 소령 때 한번 지역대장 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베레모 쓰고 꺼드럭대고 있으니 지금 특전사가 제대로 돌아가겠냐 이겁니다. 결국은 우리 특전사를 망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결국 알량한 계급장으로 까불고 있는 보병 출신 중대령들이 야, 나도 알아. 너네보다 내가 더 많이 알아. 라는 거만한 그런 꺼드럭댐으로 부하들의 자율성을 망치고 부하들의 신식 교리를 망치고, 지금 얼마나 젊은 친구들이 우크라이나 러시아전을 보면서 수많은 교리를 보면서 수많은 공부를 하고 수많은 연구를 거치면서 그걸 어떻게든 적용해보고 어떻게든 교관으로서 후배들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런 건 필요 없다. 대충 하고 그냥 수료시키면 된다. 굳이 그렇게 하지 마라. 라는 워딩을 실제로 했습니다. 뭐 상당히 높은 계급의 특수전 교육에 있는 결정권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대충 교육해도 된다. 부대 가면 다 할 줄 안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라. 교관들 그렇게 열심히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지금 결정권자입니다. 결정권자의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지금의 특수전 학교가 과연 제대로 된 특수전 학교인가? 자, 그렇게 길러낸 후배들이 과연 제대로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는가? 결국 특전사에 온 친구들의 그런 로망은 무엇인가? 내가 특전사의 인원으로서 대한민국 특수부대로서 내가 정말 뽕이 차서 온 친구들인데 그런 뽕을 채워주지도 못하면서, 그러다 보니 급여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 대우도 부족하고, 아니 뽕도 못 채워주는 주제에 차라리 돈 적게 줘도 좋으니까 훈련이라도 잘 시켜주던가, 훈련이라도 제대로 시켜주던가, 나를 특수부대로 불릴 수 있을 만큼 자부심이 느껴지는 훈련을 만들어 주던가, 그것도 아니고 어정쩡한 그냥 공수팀 보병밖에 되지 않는, 체력 조금 더 좋은 공수팀 보병밖에 되지 않은 수준의 말 만드니 지금 특전사에 오는 인원들이 매우 현타를 느끼고 다들 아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전역을 꿈꾸는 거죠. 자, UDT에 있다가 특전사에 오는 친구들 본 적 있습니까? 특전사에 있다가 UDT 가는 경우는 또 있습니다. 물론 뭐 707 오려고 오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HID에 있다가 특전사에 오는 친구들이 있나요? 사트에 있다가 특전사에 오는 친구들이 있나요? 보통 특전사에서 전역을 하고 사트나 CCT를 시험 본다던가 UDT를 또 시험 본다던가 정보사를 시험 본다던가 하는 경우는 본 적이 있어도 그쪽에서 특전사로 넘어오는 경우는 없죠. 특전사에서 소방관을 가는 경우는 있어도 소방관에서 특전사를 넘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죠. 자, 이렇게 되면 과연 지금 우리 특전사의 위치가 어떤 위치인가? 어떤 위치인가? 특전사는 특수부대의 핫하치라고 볼 수 있겠죠. 특수부대 중에 가장 레벨이 낮은, 특수부대 다른 UDT 떨어진 친구들이 오는 곳, HID 떨어진 친구들이 오는 곳, 사트, CCT 떨어진 친구들이 오는 곳이 특전사가 아닌가? 우리가 한번 고민해봐야 될 시기가 됐습니다.
그럼 왜 특전사가 왜 망가졌는가? 특전사는 왜 이렇게 망가졌는가? 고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또 내용을 또 보시면 특전사 중급반이 또 이렇게 인원이 또 줄어들었습니다. 교육 시간이. 물론 뭐 중급반 교육 시간 줄어들어도 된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그러면 왜 교육이 줄어들었는가? 야전에 사람이 없다. 야, 자꾸 특수전학교에서 중급반 오랫동안 붙잡아두니까 야전에 사람이 없어. 빨리 보내. 라고 해서 중급반에 받아야 될 교육 내용을 다 줄여버렸습니다. 대략 한 3주 정도를 줄여버렸습니다. 원격도 줄이고. 그렇게 해서 지금 특전사 인원들 빨리 야전으로 보내야 된다. 왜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 빨리 보내. 얼마나 사람이 없으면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제대로 중급반 교육도 안 하고 야전부대 돌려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자, 결론 사람이 없다는 뜻은 무슨 뜻인가? 특전사는 지금 너무 크다. 사람이 없는데 등치는 너무 커요. 임무도 없어. 심지어 항공 자산도 없어요. 심지어 특수부대 인원들에게 지워줘야 될 장비도 부족합니다. 워리어 플랫폼 따라가지도 못해요. 장비도 부족해요. 항공 자산도 부족해요. 특수전 교육도 부족합니다. 근데 사람만 뒤지게 뽑아놨습니다. 덩치만 키워놨어요. 여단장들만 키워놨습니다. 특전사의 임무가 그러다 보니 사람은 많아요. 할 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바로 태권도다. 야, 특전사 사람들 많다 많아. 야, 태권도 하자. 야, 국군의 날 태권도 해야지. 특전사 한 개 여단은 그냥 showing 부대입니다. Showing 부대. 태권 여단이에요. 태권 여단. 1년에 한 번씩 국군의 날 하겠다고 하는데 한 개 여단은 그냥 태권 여단이야. 태권 여단. 아무것도 안 합니다. 특수전 훈련. 9여단 특수전 훈련 안 했습니다. 이번 연도 작년도에 국군의 날 준비한다고 스쿠버 교육도 안 보내. 뭐 고공 교육도 안 보내. 야, 그냥 씨발 태권도나 해. 1년 동안 거의 1년 가까이 되는 시간을 태권도만 했습니다. 이러면서 뭐 북한의 도발? 즉강 끝? 지랄 염병하는 거죠. 북한의 특수부대가 20만 명이요? No! 북한도 거짓말입니다. 실제로 특수부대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그냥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 지나가는 사람한테 저 특수 노동저규대 이렇게 하면 특수부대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실제로 그 우리 북한의 특수병력이 그 정도 되지도 않아요. 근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 특수전 부대는 그냥 거의 뭐 showing 부대 하나, 그 다음에 뭐 파병 보내는 부대 하나, 그리고 공수 뛰는 부대 하나. 너무 등치가 크다. 특수부대 치고 너무 많아요. 특수부대 치고 너무 부피가 큽니다. 사실 이 여단의 크기를 단으로 줄여도 돼요. 전투단, 특수단, 특수전투단. 단의 개념으로 줄여서 대령급 계급으로 줄여도 충분합니다. 사람이 없다며. 근데 등치는 왜 여단이야? <laughs> 사람이 없다며. 야전부대 지금 중급반까지 줄여가면서 사람이 부족하다며. 하사들이 지원을 안 한다며. 장기를 안 한다며. 사람이 없다며. 근데 왜 태권도를 해? 1년 동안 전 병력이. 근데 왜 백신 수송을 가? 아, 우리 특전사는 특수인력사령부구나. 아, 근데 사람이 있으면 좋지. 왜? 여단장이 딱 좋잖아. 지휘하기 좋잖아. 야, 우리 여단 저기 가서 인삼밭을 세워놓는다 하면서 인삼밭 가서 봉사활동 한번 하고 사진 한번 찍고 재해재난 발생하면 또 한번 가고.
지금 그러한 꼬라지를 보는 상황인 건데 특전사가 지금 규모가 너무 크죠. 너무 큽니다. 단급으로 줄일만 해요. 단급으로 줄일만 합니다. 그러면 특전사가 또 파병 가면은 또 어떤 일을 하느냐? 저도 알고 있었는데 특전사가 파병 가면 뭐 해요? 여러분들 무슨 뭐 태양의 후예처럼 특전사 파병 나가면 물론 비밀작전 훈련 할 수도 있는데 특전사 뭐 해? 파병 가면 경계 서는 게 답니다. 그냥 울타리 총 들고 서 있는 거예요. 특전사는 파병 나가도 뭐 그 친구들 파병 나가서 뭐 전수훈련을 합니까? 거기 가서 연합훈련을 합니까? 물론 사막에 가서 총 쏘는 것도 한두 번 하죠. 경계부대요 그냥. 지금 야전부대에 있는 대대급에 있는 탄약고 근무자랑 똑같은 거예요. 근무교대하고 그냥 총 집어넣고 입고시키고 충성, 단결, 하사 김상호 근무 서겠습니다. 네 하고 근무 쓰고 들어오고 단결, 하사 김상호 근무 끝났습니다. 그냥 경계 근무 쓰고 그게 다예요. 그게 특전사가 파병 나가서 하는 임무가 그거야. 뭐 어마어마한 그 판타스틱한 훈련을 하는 게 아니야. 자, 그럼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지금 특전사가 너무 비대하게 크니까 어떤 지금 발생하는 것들이 이건 태권도, 그리고 막 이상한 막 그 시범식 교육, 그리고 막 공수훈련 타고 막 특전사가 막 무슨 우리나라는 맨날 국군의 날 때만 무슨 올림픽이야. 맨날 낙하산 타고 내려와가지고 막 그 페인트 통 터트려가지고 와 사람들 막 날라다니고, 뭐 특전사는 거의 뭐 서커스단이 서커스단. 땅에서는 태권도 막 격파하고 막 여군 나와가지고 막 총으로 막 남군 뚝배기 때리고 막 아 하고 막 그 얼굴 유장크림 바르고 막 아 이거 하고 태권도복 입고 그냥 막 뒤돌려차기 하고 막 송판 대가리를 박살 내고 막 그 막 대리석 대가리로 박살 내고 그냥 돌전사야 돌전사. 적군 만나면 대가리로 깔 겁니까? 총이 먼저 나가지? 그냥 특전사는 그냥 하나의 서커스. 땅에서는 태권도, 그 전투복 입고는 특공무술, 하늘에서는 공수, 그리고 이제 바다에서는 이제 스쿠버 배 타고 다니고. 지금 특전사가 거의, 아니 여러분들 해군들이 봐봐. 이 비교가 되는 거 봐야 돼요. 가까운 우리가 멀리 미군을 볼 필요도 없어요. 미군을 볼 필요도 없다고. 야, 해군이 해군 행사할 때 UDT가 태권도 하는 거 봤어? UDT 애들이 물론 UDT도 하긴 해요. 뭐 공수 같은 것도 타기도 하고 막 배 침투하는 것도 하기도 하거든. 차라리 우리가 훈련을 할 거였으면은, 우리가 특전사가 보여줄 거였으면은 뭐 대테러 훈련도 좀 오바긴 한데 차라리 어디 침투하는 걸 보여주면 그나마 좀 이해가 돼. 팀 단위나 뭐 중대 몇 개 단위가 움직이는 거 그런 뭐 1년에 한 번씩 그런 거 보여주는 거는 뭐 시범식 교육 보여주는 거는 그나마 이해가 되는데 지금 특전사는 그냥 서커스단이에요. 서커스단. 특전 서커스단. 그냥 K 서커스단이라고. 특전사는 지금 하는 수준이. 그것 때문에 남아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에 어느 특수부대가 <laughs> 어느 대한민국 특수부대가 서커스를 위해서 훈련을 합니까? 서커스를 위해서. 특수부대는 뭐야? 뭔가 비밀, 베일에 감춰져 있고 특수라는 게 뭐야? 스페셜이잖아. 스페셜. 여러분들 스페셜이잖아. 스페셜 포스가 특전사잖아. 스페셜 포스가. 근데 특전사는 스페셜하지가 않아. 어느새 부터 특전은 안 특별해. 아, 뭐 이상한데? 특별하지가 않아. 특전사가 뻔해. 다 알아. 네가 뭘 할지 우린 다 알고 있어. 뻔해. 소리 하나 지르겠구나. 여군 나왔어. 저 딱 보니까 기합이구나. 아! 뻔하지 뭐. 여군이 앞에 나왔구나. 그러면 뭐 뚝배기 하나 깨겠구나. 아, 저거 오늘 맥주병 하나 깨겠네. 아, 저 사람 머리띠 붙는 거 보니까 대리석 대가리 박살 내겠네. 뻔해. 세상에 어느 특수부대가 그러한 서커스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특수부대가 이게 특수부대냐 이겁니다. 대한민국 특수부대는 특수부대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 지휘관 새끼들도 문제라는 거야. 이 지휘관 새끼들이, 여단장이나 새끼들이 똑같아. 우리 병력은 서커스단이 아닙니다 라고 누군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여단장들부터 자체가 우리 서커스단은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태권도는 우리가 하겠습니다. 특공무술은 우리가 하겠습니다. 격파는 우리가 하겠습니다. 공수는 우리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 여단장이라는 새끼들이 우리 병력들을 보기를 하나의 서커스단으로 보고 있고 지는 김서방인 거야. 우리 곰이야 곰. 여러분들은 김서방이야. 그냥 서커스 단장이야. 그 지랄 떨고 있는 게 여러분들 지휘관이라는 겁니다. 진짜 특전 여단장이었다면 우리 병력들 이렇게 하면 다칩니다. 이거 쓸데없는 이거 비전투 손실 옵니다. 이런 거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하고 만약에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된다면 뭐 침투훈련이나 장비 전시나 이런 것까지 하겠지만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그거를 병력을 다 투입하기에는 많은 인원들이 태권도에 집중해야 되고 공백이 너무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정상이잖아. 어떤 새끼가 그런 얘기를 해? 안 하지. 왜? 열심히 우리 국군의 날 보여줘서 진급해야 되니까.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이란 새끼부터 특전사, 이 특수부대 인원 자꾸 나오는 거 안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국방부 장관이 있었는데 국방부 장관 그 새끼도 똑같은 새끼니까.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을 군인으로 쓰면 안 돼. 결국은 장군 출신을 쓰면 안 된다라는 것이 나의 결론입니다. 왜? 지금까지 자기 부하들을 다 그렇게 부려왔거든. 서커스 단처럼 부려왔던 사람들이 국방부 장관이 됐는데 당연히 서커스 단원으로 보이겠지. 특전사는 지금 너무 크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임무가 방대하다. 쓸데없이. 작계는 제대로 반영이 되어 있는가? No. 공중자산은 있는가? No. 특전사가 작계대로 움직일 수 있는가? No. 심지어 특수부대야. 특수부대. 특수부대인데 작계대로 움직일 수 있는 자산이 없습니다. 그럼 줄여야지. 특전사를 줄이고 정예 병력을 만들 수 있는 교육을 만들고 정예 병력에게 장비를 집중해야지. 아니 특전사가 장비가 지급되는데 어떤 새끼는 헬멧, 어떤 새끼는 헤드셋, 어떤 새끼는 총기 손잡이, 어떤 새끼는 뭐야 배율 100% 지원을 못 해줘. 사람이 많아서. 하나씩 지원을 해줘. 이게 장난 지금 나랑 하는 거야? 근데 싸제는 쓰지 말래. 뭐 이게 뭐야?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을 축소시켜서 장비든 뭐든 교육이든 몰빵해서 정예 특수전 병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도 특전사는 거대한 병력을 만들어서 그냥 여러분들 그냥 자살특공대야. 자살특공대. 사람 많잖아. 그냥 안 되면 되게 하라. 그냥 가서 죽어. 그럼 죽으라는 그 병력 수준밖에 안 되는 수준이다 지금. 결국 특전사는 병력을 줄여야 된다.
병력뿐만 아니라 편제를 줄여야 됩니다. 근데 욕심이 나죠. 왜? 여기 여단장들 장군 자리잖아. 장군을 줄이고 싶겠어? 그러니까 우리 군은 지금 병들어 있다니까. 주제도 안 되는 새끼들이. 그러니까 이거 약간 전세 사기야, 전세 사기. 전세 사기랑 똑같은 거야. 돈도 없는 새끼들이 집은 존나게 사놨어. 이거 언젠간 터질 일이었거든. 지금 인력이 줄어들고 군에 대한 지원을 안 하고 있지? 지금 터지기 시작한 거야. 지금 전세자금 대출 터지기 시작하는 것처럼 빈집이 빵빵 터지지. 지금 비어있는 여단이 빵빵 폭탄 돌리기 한 거야. 언제부턴가 빨리 축소를 개편을 하고 여단급을 단급으로 줄이고 장군을 대령급으로 내리고 그렇게 해서 통폐합을 했어야 돼. 아, 그렇잖아. 근데 지금 이거 이렇게 하면 자기들 자리도 줄어들고 보증금 빼기 싫어 지금 막 돌리는 전세 사기랑 똑같은 거라니까 지금. 그나마 육군 사단을 통폐합이라도 하기로 했지. 특전사는 여단이 줄어들지가 않았잖아. 왜? 장군 자리 줄어들고 대령 자리 줄어들고 참모들이 줄어들어요. 여러분들 단으로 줄어들면은 참모의 급이 내려간다고. 지금 여단급이니까 참모급이 올라가 있지만 대령 참모들이 중령 참모로 바뀌고 영관장교 자리가 확 줄어든단 말이야. 뭐 되는 게 없어. 특전사가 장비도 없어. 씨발 개인 장비도 부족해. 공중자산도 부족해. 그러니까 아가리로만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돼. UDT는 왜 특수부대일까? UDT는 특수부대가 맞아요. 특전사는 특수부대가 아니라 그냥 보병, 체력 좋은 보병, 보병보다 턱걸이 잘하는 보병, 턱걸이 잘하는 보병이야. 일반 보병은 턱걸이 안 하니까 턱걸이 잘하는 보병, 줄 타는 보병 수준이거든요. 지금 우리 특전사의 수준은 제가 볼 때는 북한군으로 치면 경보병 뭐 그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자, UDT가 왜 특수부대인가? 자, 우린 특전사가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어떻게? 자, UDT는요, 장교들도요, 함정 초군반 과정을 수료한 위관 장교들도 받아주고요. 그리고 부사관들 중에서 UDT 교육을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UDT로 모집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실무에 있는 친구들이 UDT를 지원해서 UDT가 되는 거죠. 장교들도 UDT 교육을 받고 오죠. 하지만 지금 우리 육군은 어떻게 됩니까? 육군은 보병 장교한테 야, 너 특전사다? 와, 특전사, 아, 너 특전사 가야 돼? 예. 자격이 되고 안 되고 따지지 않고, 얘가 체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특수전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지 않고, 너 보병이야? 이번에 특전사 가야지? 아, 특전사요? 아, 힘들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가서 열심히 하고 잘하기도 하겠지만 그냥 보내버리는 거야. 그냥 너 특전사 가? 예? 자, UDT 같은 경우는 지원을 해서 UDT 실 배지를 받은 인원들이 UDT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특전사는 어떻게 돼? 가. 예, 알겠습니다. 저 새로운 특전 중대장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지휘관이라는 사람이 우리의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이 본인이 원해서 온 것도 아니고, 그리고 특전사에 대한 자격이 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랜덤 뺑뺑이로 오는 이런 사랑으로 오니, 그 특수전 교육도 먼저 받고 오는 것도 아니에요. 특수전 교육을 수료한 사람이 중대장이 되는 것도 아니야. 일단 와. 그 다음에 특수전 교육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 바쁘면 심지어 안 가는 경우도 있어. 심지어 소위 중위들은 저번에 뭐 대거로 교육을 안 받았죠. 자, 그리고 우리 특전사 보면은 특전 부사관들도 보면 문제가 뭐냐.
일반 육군에서도 육군 보병이나 육군 포병이든 그런 부대에서도 특수전 교육을 수료한 사람들은 특전사에 올 수 있게끔 바꿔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 특수전 학교가 너무 힘들어요. 왜? 아니, 특수전 학교에서는 특수전 교육만 해야 되는데 아무런 자격이 안 되는 민간인들 불러다가 특전사로 만들어내잖아요. 특전부사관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특수전 배지를 우리가 정말 가치 있게 만들려면 일반 육군이나 일반 현역들이 특수전 교육을 수료한 자, 특수전 교육을 수료를 빡세게 만들어서 그걸 수료한 사람들이 특수전 부대에 갈 수 있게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사람이 없다, 뭐 특수전 스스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에 민간인들을 데려다가 제식교육부터 시켜가지고 그 친구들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 투입되는 교관들도 많아지고 시간과 노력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좀 바꿔서 애초에 임관한 하사들, 일반 현역들 하사들이나 현역 장교들을 특수전 교육을 수료한 인원들이 특수전에 올 수 있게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줘야 된다. 모든 전투병과에 우리가 기회를 부여해야죠. UDT처럼. 근데 육군은 그냥 보병이면 보내버리니까 너 특전사 가? 예? 그럼 자, 물론 능력 있는 친구들도 있고 물론 잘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지휘관이라는 사람이 능력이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특전사도 좀 이렇게 UDT처럼 교육의 기회를 좀 넓히고, 그리고 이 특수전 교육을 먼저 수료하고 자격이 되는 자들이 특전사에 올 수 있게끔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 단순하게 그냥 너 특전사 가 해서 오는 그런 누구나 올 수 있는 특전사가 되면 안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누구나 오고 영관장교들도 누구나 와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특전사를 만들면서 야전 부대 기준으로, 일반 보병 부대 기준으로 특전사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보병들이. 이것이 가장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될 수 있는 특전사. 특전사를 망치는 것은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온 보병장교들이 지금 특전사를 망치고 있다. 정말로 그 특전사를 힘들게 수료하고 특전사의 그 특수전 교육을 정말 내 인생의 기억에 남을 만큼 힘들게 수료한 사람들은 특전사에 대한 자부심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러한 교육을 대충 수료하고 그냥 누구든지 수료할 수 있고 시간만 때우고 그냥 아유 어떻게 퇴교 안 당하겠지, 어차피 임무 수행해야 되니까 억지로 억지로 합격시켜주는 그런 교육 시스템에서는 누구도 자부심이 안 생기죠. 정말 누구나 수료할 수 없는, 누가 봐도 야, 저 특전사 배지 아니야? 야, 너 특수전 교육 수료했어? 와, 대박, 많이 안 힘들었어? 자, UDT 배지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UDT 수료했어? UDT는 그 수료한 기수들끼리 티셔츠도 만들고 해병대 특수수색도 똑같습니다. 해병대 수색대 인원들도 그 수색 조끼, 수색 티셔츠 같은 것도 맞춰요. 그거에 대한 자부심이 어마어마합니다. 왜? 누구나 수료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특전사 그 특수전 교육 배지가 그만큼 자부심이 있습니까? 그거 바라보면서 그만큼 우리가 그 기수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똘똘 뭉칠 수 있습니까? 그건 왜 그런 걸까요? 그만큼 자부심이 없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그만큼 수료하기가 쉽다는 뜻인 거고 그만큼 배울 게 많이 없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장교들이 최소한 이 특수전 교육을 제대로 제대로 교육받고 그 다음에 그 특수전 교육이 누구나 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특전사로서 임무 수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좀 고퀄리티, 좀 수료하기 어려운 그런 훈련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 뭐 그냥 뭐 시간 때우기 식으로 하는 것을 잠깐 바꿔놨는데 다시 또 도르마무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전사에 오는 친구들이 왜 오는 겁니까? 그 특수전이라는 뽕을 채우기 위해서 특수부대라는 뽕으로 특전사에 오는 건데 그 뽕을 채워주지 못하니 이렇게 볼멘 소리가 나오고 많은 인원들이 전역을 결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본질은 하나야. 특전사는 특수전 훈련을 하면 되는 거야. 특전사는 특수부대의 대우에 맞게 훈련하고 장비를 지원해주고 특수훈련을 지원해주면 해결돼요. 자, 특전사가 돈을 더 달라 그랬습니까? 특전사 하면 특수부대 수당 달라는 얘기 지금 나왔어요? 아무 얘기 안 나왔죠. 자, 특전사 인원들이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특전사 인원들은 돈 더 달라는 얘기도 안 해. 심지어 뭐 장비 좀 제대로 쓰게 해줘라, 훈련 좀 제대로 하게 해줘라, 특수전에 필요한 훈련을 하게 해줘라, 제발 우리를 내버려 둬라, 너네들을 시킨 대로 하지 말고 정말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 해줘라. 이게 답니다. 특전사 인원들이. 이게 어려워요? 장관님 이게 어려워? 국방부 장관 당신 이게 문제라는 거야. 직강급 외치되지만 훈련다운 훈련, 뭐 군대 군인다운 군인이라고 만든다고 아가리로만 터는 게 아니라 실제 야전에 이런 소리를 특전사가 원하는 게 뭔데? 너네 전역하는 이유가 뭐야? 씨발 이러니까 전역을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도 안 들어주죠. 응 알았어 군장 매 오늘도 걷자 이러고 있으니 특전사 인원들이 많이 전역을 하는 거겠죠. 정말 쉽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결국 본질이다. 본질. 특전사의 본질을 돌아가면은 우리 대한민국 특수부대는 살아날 수 있다.